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24절 25절 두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24절 25절, 우리 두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24절 25절 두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요한복음 21장 24절과 25절의 말씀이 이제 요한복음이라는 한 권의 책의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 보시니 참 좋았더라 말씀 묵상 순서로는 이미 어제 본문이었기 때문에 이제 어제를 끝으로 이제 요한복음 말씀 묵상이 마쳐졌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번 주 주일 주보에 보셨듯이 이제 오늘자 본문으로서는 이제 레위기 말씀 묵상이 시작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그 요한복음 말씀 묵상을 언제부터 시작됐나 한번 이렇게 쭉 돌아보니까 올해 2월 22일자부터 요한복음 묵상이 시작이 됐더라고요. 우리가 늘 새벽 예배 말씀 본문은 전날 그 보시니 묵상 순서를, 그 본문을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 때문에 장장 한 8개월 넘도록 우리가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었는데, 이제 또 새롭게 시작되는 레위기 말씀 묵상을 통해서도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말씀 가운데 숨겨놓으신 보물을 발견해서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요한복음의 마지막 본문, 두 절밖에 되지 않는 짧은 구절이고 어찌 보면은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 구절처럼 보이지만 놀랍게도 이 두 구절의 본문은 요한복음 전체의 최종적인 결론을 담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본다면 오늘 이 24절과 25절 이 두 절의 말씀은 아주 굉장히 중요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요한이 기록한 이 요한복음은 다른 것을 기록한 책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하신 말씀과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을 기록하여 증언하는 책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으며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보여주신 분이심을 증거하는 책, 그 책이 바로 이 요한복음입니다.
이러한 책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말씀의 마지막 두 구절이기 때문에 이 두 구절의 의미는 그만큼 아주 무겁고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흔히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그 네 권의 책을 통틀어서 사복음서 혹은 공관복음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복음서에 기록된 사건들 그리고 그 사실들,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읽는 것보다 그 안에 담겨있는 어떤 의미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에 숨겨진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아주 그럴듯하게 들려집니다. 말씀은 뜻과 교훈을 찾아내고 또 그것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삶으로 옮기는 것이 무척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말씀에 기록된 사실 그 자체가 소홀해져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은혜롭게 생각하는 내용들, 그리고 우리가 삶의 교훈으로 삼는 내용들, 그런 것들과는 성경이 다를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 의미 있는 뜻과 교훈이 되는 것은 그 성경에 기록된 그 사실 그 자체가, 그것 그 자체가 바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덕분에 구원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도 그런 것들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의 기록이 결코 1.1획도 틀림이 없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21장 24절 말씀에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증언하지요. 이 일을 증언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인 줄 아노라. 요한은 계속해서 요한복음의 말씀을 기록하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사랑하시는 제자라고 기록하면서 마치 자신을 제3자처럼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이 24절 말씀에서도 자신을 이 일을 증거하고 이 일을 기록한 제자라는 말로 마치 다른 사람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이 일을 기록한 제자는 곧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제자 사도 요한 자신입니다. 요한이 요한복음에 기록한 내용은 모든 것이 다 직접 요한이 스스로 보고 듣고 경험한 일들이었습니다. 물론 요한복음이 예수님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다 상세하게 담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인 이 요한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들에게 알리고자 하신 모든 내용은 충분히 이 요한복음이라는 성경 한 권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요한복음 말씀 묵상을 이제 마무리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럼 과연 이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한 확신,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그 말미에 그 요한복음을 마치는 그 마지막 부분의 끝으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셨던 그 믿음의 확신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이 새벽에 그것을 우리가 꼭 붙잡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믿음의 확신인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바로 그 믿음의 확신에 이르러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그리고 나의 왕으로, 그리고 하나님으로 확신하고 따르며 온전히 섬기게 되는 이 변화가 바로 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에게 일어나야 할 일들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의 모든 기록들이 한치의 거짓도 없는 참된 기록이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 참된 기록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참된 지식과 믿음에 도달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25절 말씀에 예수의 행하신 일이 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라는 고백으로 성경 전체를 놓고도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이야기하기에는 한계가 있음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찬양 중에 고백하는 어떤 가사의 내용처럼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과 증언을 다 기록할 수가 없도다라는 그 고백이 바로 이러한 말씀의 증언인 줄 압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 누구보다도 깊이 있게 기록했던 요한, 그 요한의 고백이 우리가 그동안 8개월이 넘도록 매일 새벽마다 묵상했던 요한복음의 말씀이고 고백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구약을 통해서는 이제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신약의 말씀, 특히 이 사복음서를 통해서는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에 대해서 알게 되며, 이제 나머지 부분들을 통해서는 그러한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이 제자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드러나고 이어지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전체가 아무리 풍성하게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해주고 또 증언해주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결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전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묵상하는 이 사복음서 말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주님에 대한 증언이 예수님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전해준다고 해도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아주 지극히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속에서 깨닫고 배우게 되는 것들도 아주 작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직접 예수님을 목격했던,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했던, 동행했던 목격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기록한 것은 예수님에 대한 극히 일부에 불과하며, 만약에 이 땅에 계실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과 행하신 일만 기록한다 하여도 이 세상을 채우고도 남을 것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의 어떤 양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3년 반이라고 하는 공생애 시간 동안에 하신 일이 그렇게 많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은 그 말씀과 행하신 일들의 크기와 또 무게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보고 들은 예수님에 대한 일들이 이 요한에게는 그렇게 엄청나고도 놀라운 일들로 느껴졌던 것입니다. 요한에게 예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셨으며 또 하나님의 진리 자체이셨고 생명 그 자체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이 얼마나 크신 분이십니까? 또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게 되고 또 만나게 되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하고 또 무게 있게 느껴지는 분이십니까? 우리는 주님을 생각할 때마다 그분은 이 온 우주를 채우고도 남는 크고 광대한 분으로 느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러한 분을 믿고 섬기는 사람임을 깨달아 그래야 우리가 아무리 알고 알아도 여전히 그분의 아주 작은 부분만 우리가 알 뿐만 아니라 우리의 지식과 머리로는 그것을 결코 감당할 수 없는 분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때에 우리가 지극히 작고 연약하고 낮아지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읽으면서 예수님에 대한 확실하고도 흔들림이 없는 지식에 이르러야 합니다. 그렇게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기초 위에, 그 반석 위에 우리의 믿음의 기둥을 세워야 합니다. 성경에 있는 예수님에 대한 기록은 모두 실제로 일어난 사실인 줄 믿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내 머리로 그것이 도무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고 해서 어떠한 것은 취하고 어떠한 것은 거부한다든지 혹은 우리 마음대로 상상해서 진실을 왜곡한다든지 하면 우리의 믿음 자체가 그냥 흔들리고 맙니다. 사실에 기초하지 않은 믿음은 거짓 위에 세워진 상상이나 착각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기록된 성경만으로도 예수님에 대해서 충분한 지식을 얻을 수 있고 또 그 지식 위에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에 대해서 아무리 많이 안다고 해도 그것은 그분에 대한 지극히 작은 일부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늘 겸손함 가운데 확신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마치 모든 것을 다 아는 듯한 태도나 성경을 20독, 30독, 50독 그 이상 했다고 해서 마치 성경을 자신이 다 통달한 듯한 태도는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될 교만한 모습인 줄로 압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요한복음 21장의 마지막 두 구절은 우리에게 바로 이 점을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사실에 근거한 주님을 향한 겸손한 믿음을 가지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이 겸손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아주 특별하고 중요한 선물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간 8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에 묵상했던 이 요한복음의 말씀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하나님이 요한복음의 말씀을 통해 내게 주셨던 은혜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하고자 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익으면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는 벼 이삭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 알수록 더욱더 주님 앞에 겸손하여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월 22일부터 시작된 요한복음 말씀 묵상, 이제 오늘 이 새벽에 함께 나누는 말씀을 끝으로 이제 요한복음 말씀 묵상이 마쳐지고, 또 이제 내일 새벽부터는 우리가 레위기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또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뜻을 우리가 함께 배우고 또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요한복음 21장 24절과 25절 말씀, 이제 요한이 기록한 요한복음 이제 마지막 부분의 끝으로 우리에게 증언하고자 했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경에 기록된 모든 것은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고 있는 그대로의 사실이 기록된 말씀이라는 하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에게 더욱 깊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아는 것 같고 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아는 것 같은 착각에 빠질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것 가운데 지극히 작은 것이고, 그리하여 늘 하나님 말씀 앞에 설 때에 우리는 지극히 작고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의 삶을 걸어갈 때에 이 겸손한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또 오늘 새롭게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말씀삶 운동 온세계 선교에 대한 공동 기도문을 함께 교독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성경의 중심 가르침 말씀삶 운동 온세계 선교의 비전은 주님이 말씀삶 공동체 성락성결교회에 주신 명령임을 믿습니다. 이 소명을 사명으로 받아 순명하여 이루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문제를 통찰하는 지혜와 한계를 넘어서는 용기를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어 거룩한 영적 부흥을 함께 누리고 나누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 들은 말씀이 오늘 하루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또 전도 대상자들을 품고 기도할 때 영혼 구원의 열매가 있게 하소서. 또 오늘 화요일 각 지역 여전도회 기도회와 또 교구 전도대회 사역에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한일 선교 협력회의를 마치고 돌아오시는 담임 목사님의 영육을 피곤치 않게 하소서. 내일 있을 한가을 음악 예배가 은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준비하시는 손길을 축복하소서. 또 양육반 9기 2학기 훈련에 참여하는 성도들의 믿음과 신앙이 깊어지게 하소서. 성경 2000 통독에 더 많은 성도들이 동참하여 말씀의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또 그 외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 자유롭게 아뢰시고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비가 오는 날씨지만 그러나 우리의 발걸음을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고 오늘 이제 마지막 요한복음 21장 24절과 25절의 말씀을 통해 이제 8개월여 동안 함께 나누었던 요한복음 말씀 묵상을 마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요한복음의 마지막 부분에 기록된 이 두 구절의 말씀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또 복되고 또 우리에게 귀한 깨달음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요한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가 보고 들은 것, 또 직접 경험한 것을 기록해 놓은 이 말씀이 사실적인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예수님과 동행하며 기록한 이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든 것을 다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작은 한 부분이고, 우리가 그것을 다 헤아리려고 하여도 그 크고 방대하신 하나님의 그 뜻과 그 섭리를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것처럼 늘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우리 안에 겸손한 믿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가셔야 하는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말씀 듣고 이 말씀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더욱더 겸손하여지고 더욱더 주님 앞에 낮아지고 겸허한 고백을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품게 하신 전도 대상자들, 아버지 그들의 영혼을 놓고 기도할 때에 영혼구원의 열매를 얻는 이 실제적인 기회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매주 화요일마다 진행되는 여전도의 기도회를 통해 하나님, 우리 교회와 나라와 또 구역과 교구를 위한 모든 기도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주님 안에서 응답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 또한 어제부터 오늘까지 이틀간 진행되는 한일 선교협력회를 위해 일본 도경에 가신 담임 목사님 이제 오늘 귀국을 하시는데 돌아오는 모든 여정까지 안전하게 붙들어 주시옵시고 영육을 피곤치 않게 하시고 독수리 날개 철로감 같은 새 힘을 하나님께서 목사님에게 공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내일 있을 한가을 음악 예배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매주 화요일마다 있는 양육반 9기 2학기 훈련에 참여하는 성도들의 믿음과 신앙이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올해 진행되고 있는 성령 2000 전도회 이제 800여 분 동참하였는데 하나님 더 많은 분들이 동참하여 그 말씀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 듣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여러 가지 구체적인 삶의 기도의 제목 주님 앞에 아뢰고 있사오니 하나님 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음성 듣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